아마존은 어떻게 이 정도 규모로 성장을 할 수 있었으며 어떻게 여전히 성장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아마존과 같은 기업을 초기 단계에 투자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이러한 기업을 찾을 수 있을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아마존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아마존은 현재 미국에서 일 등인 이커머스 플랫폼입니다. 아마존이 직접 물건을 판매하기도 제삼의 셀러가 아마존 플랫폼을 통하여 물건을 판매하기도 하고 있죠. 최근에는 국제적으로도 확장을 하기 위하여 많은 노력을 하고 있으며 이번에 십일 번가와 손을 잡고 한국에도 들어온다고 합니다. 에이더블유에스라는 클라우드 인프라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에이더블유에스 덕분에 더욱 많은 기업들이 인터넷 사업을 하기에 편리해졌죠. 아마존에 대한 전반적인 소개는 이전 영상에서 다뤘으니 우측 상단의 카드 또는 설명란의 링크를 통하여 시청 부탁드립니다. 아마존은 현재 프라임이라는 구독제 서비스를 중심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아마존의 월 정액제 서비스이며 가입을 할 경우 배송료가 무료이며 빠른 배송으로 받아볼 수 있죠. 현재 일억 오천만 명의 구독자 수를 보유하고 있으며 국제적으로도 구독자 수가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배송에 관련된 서비스뿐만 아니라 게임, 음악, 영상물, 책 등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넷플릭스를 포함한 오티티 시장이 굉장히 활발해졌죠. 아마존의 오티티인 프라임 비디오 역시 급격한 성장을 겪었습니다. 프라임 회원들 중 프라임 비디오를 사용하는 회원의 수가 팔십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하죠. 더불어 국제 고객의 시청 시간이 무려 두 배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오티티 서비스로는 회원 수만 많고 실사용자 수는 비교적 적다는 평가를 받아왔으나 실제로 빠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마존의 광고에 대한 부분도 언급하고 넘어갈게요. 아마존은 현재 보유하고 있는 다양한 플랫폼들의 광고를 게재해주고 수익을 창출하고 있죠. 트위치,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 파이어 티비 등의 광고를 게재한다고 합니다. 전년도 대비 매출이 무려 오십 퍼센트나 증가한 오 점 사 빌리언 달러였다고 하죠. 저는 개인적으로 디지털 광고 시장은 꾸준히 성장할 것이라 생각하고 있으며 마진율이 높은 사업이기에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실적도 살펴볼게요. 매출은 전년도 대비 삼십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수혜를 본 부분도 있으며 많은 기업들이 지속적으로 클라우드로 옮겨오며 에이더블유에스 쪽 매출도 꾸준히 상승했죠. 코로나 때문에 영업을 중단한 오프라인 매장들을 제외하고는 전부 매출이 상승했다고 합니다. 영업 현금 흐름은 오십이 퍼센트나 증가하였죠. 이번 영상을 통하여 아마존 같은 기업을 찾는 방법에 대하여 가볍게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아마존을 저희가 투자를 해야 할 기업들 중 교본과 같은 경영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아마존과 비슷한 초기 단계 또는 성장 단계에 있는 회사를 찾으면 충분히 투자를 할 만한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죠. 그리고 이러한 초기 단계에 있는 회사를 찾기 위해서는 아마존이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지부터 살펴봐야겠죠. 먼저 아마존은 수십 년째 성장을 해왔다는 점을 가장 높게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성장이란 매출과 순이익, 매출 총이익, 영업이익, 영업현금 흐름 등이 매년 꾸준하게 오를 경우를 뜻합니다.
많은 분들이 투자를 하고 계시는 에이티앤티, 코카콜라, 파이저 등의 대형 기업들은 더 이상 매출 및 순이익이 성장을 하고 있지는 않은 상태이죠. 물론 이와 같은 성장이 끝난 기업들은 창출한 수익의 대부분을 배당금의 형태로 주주들에게 환원을 합니다. 저렴하게 이러한 주식을 매수했을 경우 안정적으로 비교적 높은 수익을 창출할 수 있게 되죠. 더불어 현재 저금리 환경 때문에 이러한 고배당주를 선호하는 현상이 나타나기도 하고 있습니다. 아마존은 모든 사업을 장기적인 관점에서 바라봅니다. 즉 다음 분기의 수익에 집착하지 않으며 미래에 돈을 더 벌 수 있는 방법이 있는 대신 현재 수익을 포기해야 한다면 현재 수익을 포기합니다. 더불어 각 사업들의 결과를 수치적으로 통계적으로 접근하고 있죠. 투자에 비하여 진행이 잘 되지 않고 있는 사업 및 프로젝트의 경우 빠르게 폐기합니다. 반대로 잘 되어가고 있는 프로젝트는 지속적으로 투자를 확대해 나가죠. 실제로 아마존이 실패한 사업들은 꽤 많으며 영상의 뒤편에서 소개해드려 볼게요. 그리고 이러한 장기적인 관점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포착되신다면 아마존과 비슷하게 성장할 가능성이 있다는 뜻으로도 볼 수 있겠죠. 아마존의 씨이오인 제프 베조스는 이상적인 비즈니스에는 네 가지 요소가 있어야 한다 합니다. 제 생각에도 투자자로서 찾아야 하는 기업은 똑같은 기준을 가지고 있으며 이전 영상들에서도 꽤 많이 반복해왔습니다. 먼저 자본 수익률이 높아야 합니다. 가끔씩 제가 언급하는 알오이 개념이며 똑같이 백만 원이 주어졌을 때 얼마를 벌 수 있을지를 수치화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 A는 백만 원으로 십만 원을 벌 수 있고 B는 백만 원으로 삼십만 원을 번다면 당연히 B가 더 훌륭한 기업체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매우 큰 규모로 성장이 가능해야 하며 수십 년간 기업의 비즈니스가 지속이 가능해야 한다고 합니다. 제가 계속 강조하는 기업의 성장성과 확장성이랑 동일하죠. 마지막으로 제가 한 번도 언급을 하지 않았던 고객들에게 사랑을 받아야 한다고 합니다. 결국 기업이라는 것은 물건 및 서비스를 고객들에게 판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어떤 제품이던 고객이 싫어한다면 무의미한 것이죠. 그리고 베조스는 이러한 네 가지 조건에 부합하지 않는 신사업은 진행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아마존이 지속적으로 커가는 데에는 지속적인 실험의 비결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프라임을 통하여 무료 배송 서비스를 제공하기 전에는 이십오 달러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을 해주는 서비스를 실험적으로 제공했었죠. 그리고 이러한 실험이 성공을 하자 프라임이라는 무료 배송, 월간 정액 서비스를 제공하기 시작했습니다. 현재는 비디오, 뮤직 등을 추가하며 프라임의 가격을 올려가고 있죠. 에이더블유에스도 아마존 사내에서 사용을 하기 위하여 개발을 했다가 제품화된 케이스입니다. 현재 에이더블유에스는 아마존에서 가장 수익성이 높은 사업 부분이죠. 아마존의 다양한 실험도 무조건 성공적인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베이와 한창 경쟁을 할 때 아마존도 경매 시스템을 도입했었습니다. 현재 아마존은 경매 시스템이 없는 것을 보아 실패했겠죠. 또 Zshop이라는 제삼의 셀러가 이용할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었었습니다. 지금의 마켓플레이스와 다르게 아마존 웹사이트와 별개의 웹사이트에서 소비자와 판매자를 연결시켜줬다고 하며 이 사업 역시 크게 실패했죠. 비교적 최근에는 파이어폰이라는 아마존의 스마트폰을 출시했다가 약 이천억 원의 손실을 내고 실패했습니다. 아마존이 아마존에서 아마존의 제품을 파는 데에도 아마존 플랫폼에서 평점을 별 두 개밖에 받지 못했다고 하죠. 물론 이러한 실수들을 버리지 않고 추후 신사업의 실수를 통하여 배운 지식을 활용합니다. 아마존 경매 실패 경험을 통하여 아마존을 실제로 사용하는 고객들은 정가 시스템을 좋아한다는 점을 파악하고 이후 신사업들 중 정가가 없는 사업은 없었죠. 더불어 지샵에서 배운 지식을 통하여 아마존 마켓플레이스로 발전시켰습니다. 파이어폰의 실패 경험을 현재 에코라는 스마트 스피커 등 하드웨어를 만드는 데 활용했죠. 저희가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하는 분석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정성적인 분석과 정량적인 분석으로 나뉘죠. 베조스가 말하는 자본 수익률과 잠재시장의 규모는 어느 정도 정량적으로 분석이 가능합니다. 자본 수익률은 단순하게 제품을 만드는 데 들어가는 비용, 나오는 매출을 이용하여 계산해 볼 수 있죠. 잠재시장의 규모 역시 어느 정도 계산이 가능하며 최근에 많은 성장 기업들이 잠재시장의 규모를 계산하여 알려주고 있습니다. 문제는 정성적인 분석이 들어가는 지속이 가능한지를 판단하는 여부와 고객에게 실제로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인지 받을 수 있는 제품인지입니다. 아마존의 경우 출시한 서비스가 얼마나 반응이 좋은지를 데이터를 통하여 적극적으로 측정하고 있다 하죠. 투자자로서 보고 있는 기업이 고객을 만족시키기 위하여 영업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관점으로 생각해보면 구독자분들도 어느 정도 간편하게 찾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 이러한 소비자가 제품을 좋아하는 경우는 테슬라에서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과거 테슬라는 재무 상태가 그리 좋지 않았기에 많은 주류 투자자들이 공매도를 했었죠. 이때 제가 좋아하는 투자자인 스탠리 드러켄밀러가 인터뷰에서 했던 말을 요약하자면 테슬라의 제품이 훌륭한데 왜 공매도를 하냐였습니다. 그만큼 정량적인 재무나 데이터들도 중요하지만 실제 소비자가 느끼는 제품에 대한 만족도도 중요한 것이죠. 오늘 한 이야기를 간단하게 요약해보고 끝내겠습니다. 장기간 주가 상승을 노리는 성장 주식 투자를 하신다면 과거 매출과 순이익이 어떻게 성장을 해왔는지 확인을 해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미래에도 꾸준한 성장을 위하여 기업이 노력을 하고 있는지 그 다음으로 확인을 해봐야 하죠. 마지막으로 실제로 고객 또는 소비자들이 기업이 제공하는 제품 및 서비스에 만족을 하는지도 확인을 해봐야 합니다. 간혹 기업이 수익을 극대화시키기 위한 움직임 때문에 소비자의 만족도가 감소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러한 기업은 아마존의 관점으로 보면 피하는 것이 맞게 되죠. 구독자 여러분들은 아마존의 미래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영상에 대한 질문 또는 투자에 대한 질문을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추후에 다뤄보길 원하시는 종목이 있으시다면 유튜브 커뮤니티 탭으로 신청해주세요.
오늘 전해드린 투자 이야기 재미있고 유익하게 들어보셨나요? 더 많은 투자 이야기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